안녕하세요. 장안동 방울보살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 오월달 우리 말띠 여러분들 운세로 여러분들한테 인사드립니다. 어, 우리 말띠 여러분들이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 한 해 운에서 대체적으로 어, 높은 운에 들어있어요. 그래서 내가 활동하거나 움직이거나 또 경기는 어렵고 힘들어도 내가 열심히 노력하는 것 이상으로 결과를 얻을 수 있고 또 변화 변동도 찾아오는 운세입니다. 아, 그리고 우리 말띠 여러분들이 오월달 기운에는 내가 이룰 수 있고 금전운도 높이 들어와 있고 문서의 운이라든지 변화라든지 움직임수도 높이 있지만 사람으로 들어오는 풍파가 있어요. 그래서 인간 구설도 따라오고 사람으로 또 약간 시끄럽게 소리가 날 수 있고 괜히 사람들하고 처세술 잘못했다간 괜히 일이 되던 일도 그릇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거 조금 조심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서른네 살 경오생분들, 어, 서른네 살 경오생분들이 어, 금전의 운도 높이 들어와 있고 문서의 운도 따라오고 있어요. 그렇지만 변화, 변동, 내가 문서를 잡고 움직이는 것도 변화를 주고 움직이는 거, 사업을 시작하는 거, 아니면 집문서를 잡든가 이렇게 문서운도 들어와 있지만 요 문서운을 잡고 잘 생각해 보셔야 될 게 사업으로 새롭게 시작을 하거나 아니면 집 이사를 하거나 그러면 약간은 시끄럽게 소리가 날 수 있기 때문에 오월달에 문서운은 따라오지만 변화, 변동은 조금 좀 늦춰줬으면 좋겠어요. 어, 그리고 뭐 새롭게 시작을 한다든지 뭐 새로운 변화를 준다든지 뭐 하던 일 놔두고 내가 새롭게 이직을 하든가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든가 할 때는 어, 뜻하지 않게 어려움에 부딪힐 수 있고 내가 생각한 거 계산 이상으로 약간 차이가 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거 잘 따져보시고 움직이시는 게 좋고, 또 직장의 변화라든지 움직이는 게 안 움직이니만 못하리라 이러는 운세이기 때문에 우리 서른네 살 말띠분들은 변화를 주시거나 움직임을 주시거나 직장의 이동 아니면 또 내가 하던 일을 놔두고 뭐 새롭게 사업을 시작한다든지 하는 것도 지금 잘 살펴보시고 움직이셨으면 좋겠어요. 새롭게 일을 시작하면서 첫 코가 잘 열리면서 일이 활성화 있게 움직이고 잘 돼야지, 괜히 첫 코에 힘이 들면은 괜히 일이 안 하니만 못하고 삼, 사 개월 괜히 힘들게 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거 잘 따져보시고 움직이셨으면 좋겠고, 문서를 잡고 가시되 뭐 변화 변동 움직이는 거 조금 늦춰주셨으면 좋겠고, 또 사람 믿고 움직이는 거 조금 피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괜히 인간 구설 따라오고 인간수로 괜히 힘들게 입설레 기설레 오르내릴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도 조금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인연의 운은 굉장히 강하게 들어와요. 그래서 기존에 인연 있으신 분들은 뭐 결혼운도 열려 있고, 또 혼자 계신 분들은 인연의 운이 새롭게 들어와서 내가 결혼까지 할 수 있는 이런 운세도 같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인간의 귀인은 들어오고 인연의 운은 들어오지만 변화, 변동은 조금 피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금전의 운도, 금전의 운이 조금 안정성 있게 움직이실 수 있지만 새롭게 투자라든지 투기라든지 내가 욕심을 내는 일은 조금 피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대체적으로 서른네 살 경오생분들은 변화 변동수에서만 조금 더 생각해 보시고 움직이시면 오월 한 달에 힘들기보다는 편안하게 움직이실 수 있는 이런 운세입니다.
마흔여섯 살 무오생분들, 어, 마흔여섯 살 무오생분들이 굉장히 활동적인 면도 있지만 굉장히 또 소심한 면도 있어요. 어, 우리 말띠 여러분들이 대체적으로 통솔력 있고 사람을 이끌어갈 수 있는 이런 운세이지만 우리 마흔여섯 살 우리 말띠 여러분들이 요 오월달 기운에 내가 새롭게 출발을 하든지 뭐 투자를 한다든지 아니면 사람 믿고 뭐 움직여서 뭐 어떻게 일을 다시 또 해, 시작해볼까 생각하시는 분들도 어, 변화나 변동 운에서는 활발하게 움직이실 수 있지만 잘 좀 따져보시고 움직이시고, 또 내가 하던 일 뭐 조금 답답할 수 있고 직장생활에서도 오월 달에는 약간은 조금 앉은 고인물 갖고 조금 답답함이 따라올 수 있어요. 그리고 내가 영업사업 하시면서도 사람으로 또 움직이면서 사람 속에 귀인이 나서고 자꾸 도와줘야 되는 형국인데 오월 달에는 활발하게 내 생각대로 움직여줄 것 같으면서 조금은 좀 답답함이 따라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월 달에는 욕심내지 마시고 다진다 생각하시고 움직이시고, 또 마흔여섯 살 우리 말띠 여러분들이 금전운이나 또 인연의 운이나 또 사람 속에 움직이면서 이렇게 움직이면서 귀인수에서 조금은 활발하게 움직이기보다는 약간은 이렇게 좀 갇혀있는 형국으로 내가 혼자 방황하고 답답하고 좀 힘들어갈 수 있는 이런 운세에 들어있기 때문에 급하게 일 처리하는 거 조금 미뤄주시고 하나하나 일 처리를 해서도 마무리 잘 하시고 가시고, 또 금전 출납이라든지 또 일이라든지 아니면 내가 뭐, 어, 속해 있는 사람 속에서 연결되어 있는 일이라든지 마무리를 잘하고 가셔야지 마무리가 덜 되면은 괜히 시끄럽게 소리가 날 수 있는 이런 달이기 때문에 우리 마흔여섯 살 말띠 여러분들은 매사에 조금 신중하게 움직이시고, 어, 사람들한테도 처세술도 좀 잘하시고 주위 사람들한테 괜히 입설레 귀설레 구설수 오르내릴 수 있으니까 이런 것도 조금 조심하고 움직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리고 몸수가 조금 무거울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운동하시고 또 건강검진이라든지 이런 거 잘 챙겨, 챙기시고 또 뭐 음주운전이라든지 이런 거 조금 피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쉰여덟 살 병오생분들. 어, 쉰여덟 살 병오생분들은 오월달에 굉장히 활발하게 움직이시겠어요. 어, 뭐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은 직장에서 좋은 일이 있겠고, 또 내가 영업사업하면서 내 일을 하시거나 내 작업을 하시는 분들이, 어, 뜻하지 않은 계약이 이루어지면서 새로운 일에 연결되면서 일이 한 코 한 코 열리면서 무조건 편하게 움직이실 수 있고 활발하게 움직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힘들었던 과정에서 조금 지쳐있던 분들도 새롭게 한 열, 새로운 운에서 내가 시작하실 수 있는 이런 운세고, 또 힘들었던 운에서도 내가 벗어날 수 있는 이런 운세예요. 그리고 사람 속에서도 좀 답답했던 것도 해결되는 수에 들어있고, 될 듯 될 듯 하면서 미뤄졌던 일이라든지 금전이라든지 오월 달에는 금전의 운도 해결되는 수에 들어있고, 또, 또 일도 내가 해결되는 수에 들어있고, 새로운 일이 나를 찾아올 수 있는 이런 운세고, 내가 좀 변화를 줄 수 있는, 어, 이렇게 움직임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쉰여덟 살 병오생분들은 새롭게 움직이면서 새롭게 시작을 하면서 금전수도 풀어지고 인간관계나 모든 게 힘들었던 답답한 운에서 풀어질 수 있는 이런 운세입니다. 하지만 조금 조심하셔야 될 게, 어, 부부간에 약간은 다툼이 따라오고 부부간에 생각지도 않게 또 밖에서 새로운 사람이 귀인으로 나설 수 있어요. 인연의 운이 귀인으로 나서면 괜히 사람 인간 망신수가 따라오기 때문에 요 사람, 귀인, 이선, 인연 이런 거 조금 조심하시고 어, 부부간에도 조금 다툼이 따라오기 때문에 요거 조금 조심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또 자녀로는 답답했던 일이 풀어지고 속 시원한 일이 생길 수 있는 이런 운세예요. 그래서 나만 조금 조심하고 인연의 운만 조심하고 가시면 크게 탈날 일이 없습니다. 일흔 살 갑오생분들, 어, 일흔 살 갑오생분들이 금전운으로 조금 막혔던 운에서 답답함이 있고 또 일 새롭게 시작을 하든지 아니면 새롭게 추진하는 일이라서 이렇게 활발하게 움직여줘야 되는데 물이 고인물같이 좀 답답하게 움직이셨던 분들이 있어요. 어, 내가 일적으로나 금전적으로나 활발하게 움직이면서 일이 코에서 열려야 되는데 어, 조금 어, 일도 시원찮게 풀어지지 않고 또 새롭게 일하는 일이라든지 기존의 일이라든지 좀 답답하게 다람쥐 쳇바퀴 돌듯 힘들게 가셨던 분들 오월 달에는 어, 금전의 운도 열려있고 문서의 운도 따라오는 수에 들어있고 또 새롭게 금전으로 내가 어, 벌고 갈 수 있는 이런 운세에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일이라든지 사람들하고 연결되는 거라든지 아니면 계약건이라든지 내가 추진하고 있는 일이 해결되는 수에 들어있고 또 활발하게 움직이실 수 있는 이런 운세에 들었어요. 하지만 자손으로는 약간 근심이 따라오는 수에 들어있으니까 자신, 자손들 잘 좀 둘러보셨으면 좋겠고 일적으로는 굉장히 활발하고 성과 있게 움직이시면서 금전수운에서도 열려있고 또 힘들었던 사람운이라든지 또 일 때문에 해결이 안 됐던 일, 또 새롭게 시작을 하면서도 또 좀 뜨뜨미지근하게 움직였던 일들도 활발하게 움직이실 수 있고 활기차게 움직이실 수 있고 나한테 득이 될 수 있는 운입니다. 그래서 금전의 운도 열려있고 일적으로도 풀어지는 운이고 사람 속에서도 내가 헤어나올 수 있고 웃을 수 있는 이런 운세에 들어있습니다. 하지만 자손들이 약간 근심이 따라오기 때문에 자손들은 둘러보시고 그리고 또 건강 조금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 어, 우리 말띠 여러분들이 오월 달에 굉장히 변화 변동 운세가 들어오면서 활발하게 움직이겠지만 이 변화 변동 주면서 괜히 내가 일이 잘못 첫 코에 잘못 꼬일 수 있고 첫 단추가 잘못 끼일 수가 있기 때문에 요거 유심히 잘 살펴보시고 움직이시고 또 길조심, 차조심, 몸조심이 나오기 때문에 오월 달에는 특히 건강관리 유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